네, 중구방이라 중구방이네요. 제가 한번 튕겨가지고. 자, 커스텀 아저씨 오늘도 생필품을 찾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stash 잠깐 들러주고, 지금 뭐 일 분이 지났기 때문에 조금 불안불안하죠. 제가 원하던 루트로 또 못 가는, 원하던 루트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써부터 총소리가 막 들리기 시작하는데, 여기 stash도 한번 털어주고, 좀 비싼 싸구려 같죠? 죽었죠? Scav처럼 생겼는데 유저였습니다. 제가 그렇게 박았는데 스브드 퀘스트라고 있었나? 아, 개꿀이었죠? 제가 그렇게 박았는데 사클갑을 못 뚫고 있는 쓰레기 총알. 하지만 헤드를 까면 된다는 거. 스브드 퀘스트 할 때 제가 더 유용하게 스브드를 에스브이디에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간에 야투경을 끼고 오는 거랑 안 끼고 오는 거랑 진짜 천지 차이기 때문에, 야투경이 이게 십, 십팔만 루블 정도 하거든요. 투자할만 합니다. 과감히. 과감히 투자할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 생각에는. 그러면 상대보다 먼저 발견할 수 있거든요. 먼저 대처가 가능해요. 상대는 아무리 뭐, 뭐 밝게 뭘 한, 한다 하더라고, 하더라도 야투경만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, 음, 칸이 조금 거시기 하기 때문에 가면서 먹겠습니다. 먹을 거는 좀 챙겨주시고, 스킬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먹을 거는 그냥 꾸준히 나오는 대로 먹는 게 좋죠. 탄이 터지고 여기까지 도탄이 된 거 보면 상당히 무섭죠.
하지만 저는 무반동총을 들고 있습니다. 거의 뭐 막말로 지금 뭐 핵을 쓰고 있다, 뭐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. 물론 에임은 제 손가락 손에 달려있지만 반동이 없다는 거, 무반동 핵을 쓰고 있는 느낌. 여기 폭, 폭탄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기 털어주고 위에는 올라가지 않겠습니다. 위에도, 아, 털렸네. 위에도 뭐 올라가는 거 나쁘진 않은데 웬만하면 저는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. 발소리가 좀 멀리서도 들리기 때문에. 지금 뭐 스태미너 망했죠? 지금 들고 있는 게 많, 많기 때문에 좀 채워주고 갑니다. 여기서. 이래서 뮤를 들고 다니는데 저번 시즌에는 좀 자주 들고 다녔는데 여기 털렸죠? 여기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 자주 들고 다녔는데 지금은 딱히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. 그냥 이렇게 파밍하면서 채워요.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려니 생각하겠습니다. 아니면 여기서 내려오는 발소리를 맞네. 여기 털, 털어주겠죠? 열고 안 털어주네요. 바로 다운시켜줍니다. 이게 바로 무반동총의 힘, 그리고 사운드 플레이의 힘이 아닐까. 아저씨지만 귀는 밝다는 거. 어, 뭐 먹어줄 게 이렇게 없냐. 이, 이 친구가 파밍한 템이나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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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가겠습니다. 이런 거나 부품이나 좀 챙겨줍시다.
어, 뭐 많이 챙겼네. 어, 이걸 여기다 둔 거 보니까 그래픽카드가 뜬 거 같은데, 이런, 내가 털었으면. 템들만 조금 압수를 좀 해줍시다. 이 정도만 하고, 숫자가 아까도 이게 대낮이었으면 보였을 거거든요. 근데 밤이라서 못 본 겁니다, 저를. 저도 그래서 침착하게 쏠 수 있었던 거고, 너무 지금 무겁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모습. 이러면 최악의 상황 돌아가야 되는데 올라갔죠? 이게 야간의 몸, 묘미라 할까. 저를 못 본다는 거. 웬만하면 야간 돌 때 야투경 끼, 야, 야투경 끼고 가세요. 사탄을 좀 하고 싶은데 일단 여기다가 제 가방을 좀 버려 놓겠습니다. 누가 가져가지 않을 곳에. 어디 가져 죽었죠? 와, 씨, 뭐야, 이 도라이 아니야 이거. 와, 씨, 깜짝 놀랐네. 여기다 잠깐 버려두겠습니다. 어딜까요? 뭐지 이거? 여기서 사탄을 좀 하겠습니다. 사탄을 좀 하고 가야겠네요. 두 탄창 정도만 사탄하고, 그 정도 총밖에 없기 때문에.
근데 이 야투경은 그렇게 좋은 야투경이 아니, 아니라 시야가 완전 좀 좁습니다. 시야가 보이긴 하지만 시야가 좀 좁기 때문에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한 발 남아서 그냥 여기다 껴주고, 와, 딱히 뭐 먹을 게 일단은 상대 총이 안 좋아서 거의 뭐 죽은 거지, 아니 사는 거지. 제가 이거 뭐 상당히 뒤질 뻔했죠. 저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 겁만 주겠습니다. 겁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방금 쫄았죠? 굉장히 쫄, 음, 쫄려가지고 지금. 아우, 씨, 큰일 날 뻔했죠? Take. Scav 죽여줍니다. 깔끔하게. 어, 씨. 와, 씨. 많이 박은 것 같은데? 지금 스나이기 때문에 그냥 도, 진입해줍니다. 총알이 없는데 총알 낭비하게 만들어버리네. 이 친구 너무합니다. 이 친구 벡터인데 왜 스나 들고 깝쳤지? 이해할 수 없죠. 어, 알차게, 알차게 파밍을 해왔네. 비싸지 않은 거 다 버립니다. 벡터 넣어주고. 어, 탄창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. 더 넣어주고, 탄창 챙겨주고, 이런 것도 압수 해주고. 탄이 구데기죠? 근데 이 구데기 탄도 참 쓸모가 있는 게 어차피 헤드 때리면 돼서.
발소리, 기는 소리 뒤에. 와, 몇 명을 만나는 거야. 아, 참. 방금 뭐 탄창 떨어뜨린 것 같은데 그냥 떨궈 놓을게요. 어차피 보험 처리 돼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친구가 들고 온 총을 쓰겠습니다. 그리고 scav가 있죠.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. 하, 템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. 알피케이 그냥 버리겠습니다. 그렇지 뭐. 버리고, 아, 이거 버리고. 애들 못 갔어요. 저를 못 본 것 같아요. 다음은 어우, 어우, 왜 그러니? 여기 왜 이렇게 정모하니? 여기? 많이 와. 서치만 해주고. 오른쪽에 소리, 발소리, 점프 소리. 싸우고 싶지 않은데.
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. 총알이 남아나질 않겠네요. 한 탄창 정도만 만들어 줍시다. 어쩔 수 없죠. 너무 무겁죠? 빨리 탈출을 해보도록 합시다. 너무 scav 소리인 것 같은데, footstep 소리가. Scav 맞죠? 저를 찾고 있는 듯한 무빙. 너무 무겁기 때문에 천천히 가주도록 합시다. 아니, 반대편 라인에 좀 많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어, 여기 다 몰려가지고, 씨. 유캐브고 scav고 그냥 다 몰려가지고 scav scav 유, 뭐 유저 아무튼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, 적은 나를 보지 못했다. 오늘 결론이네요. 깔끔하게 파밍을 해주고 돌아가 봅시다. 여기만 건너면 되거든요. 여기는 파밍 해주지 않겠습니다. 자리가 없기 때문에. 참고로 여기는 팩토리 키로 열 수 있습니다. 닫아주고 여기서 탈출을 해주도록 합시다. 나쁘지 않은 떡상이네요. 떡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상? 상 정도 상? 그 정도 되겠네요. 집으로 돌아갑시다.